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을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어, 많이 읽으면서 도대체 오늘 본문에서 어떤 말씀을 같이 나눠야 할까라고 계속, 계속 묵상하고 읽다가 사울은 지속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사무엘상 이십 장의 시작은 그렇게 라마나욧에서 떠난 사울과 다윗이 이제 다윗은 요나단을 만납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아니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아버지께서 이렇게 너를 죽이려 하느냐라고 할 때에 다윗이 너희 아버지가 나를 불편하게 여기고 죽이려고 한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이제 다윗과 요나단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 하면 식사의 자리에 다윗이 매달 첫째 날 초하루에 식사의 자리에 다윗 그 왕궁에 있는 사람들 다윗과 가족들이 다 모여서 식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 자리에 내가 있지 않을 텐데 그 자리에 왜 내가 없느냐라고 물어보면 그 이새의 집에 가족의 집에 큰 일이 생겨서 그 가족의 집에 갔다라고 말할 때 아버지가 흥분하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고 흥분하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내가 다시 왕궁으로 돌아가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식사의 자리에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요나단에게 요나, 다윗이 왜 안 왔느냐라고 물어볼 때에 이새의 집에 갔습니다라고 말하고 요나단에게 왜 자꾸 다윗의 편을 드느냐라고 말하며 다윗의 편을 들지 말고 그 재차 사울과 함께 다윗을 죽일 것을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흥분하여 그 요나단에게까지 창을 드는 장면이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둘이 어떤 얘기를 했냐 하면 혹여나 아버지께서 돌아올 마음이 있으면 활을 짧게 잡고 그, 그 시종 드는 자에게 빨리 와라. 이쪽으로 창이, 활, 화살이 이쪽에 있으니 이쪽으로 와라. 그러면 다윗 너도 올 것이고 멀리 던져서 빨리 가라 라고 하면 다윗도 너도 빨리 도망을 치라라는 사인을 둘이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나단이 첫째 날 그렇게 속상한 일이 있고 나서 둘째 날 식사의 자리에는 가지 않아요. 가지 않고서는 마, 마음 상해합니다. 왜 아버지께서는 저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할까? 다윗은 잘못이 없는데. 그러면서 슬퍼하죠. 그래서 그렇게 슬퍼하는 다윗이, 아니 사무엘 요나단이 그렇게 슬퍼하며 이제 활을 들고 나아가서 다윗과 약속한 곳에서 활을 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그 종에게 멀리 쏜 다음에 저 끝에 가서 활을, 화살을 찾아라 라고 말하며 빨리 가라라고 이야기하면서 도망칠 것을 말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나단과 다윗이 한번 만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더 이상 만나는 것이 쉽지 않을 테니 서로서로 잘 지내자라고 하면서 이제 왕궁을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제 이십삼 장에 한 번 더 그 다윗과 요나단이 다윗이 도망 다닐 때 만나는 장면으로 다윗과 요나단은 이번의 만남과 그 다음 이십삼 장의 만남으로 다시는 재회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떤 약속들을 서로 하냐 하면 우리가 우리의 자손의 자손까지 서로를 잊지 말고 귀하게 여기자, 이런 약속들을 하면서 돌아오는 그의 모습들을 보며 참 인간적으로는 다윗과 요나단의 아름다운 이야기이고, 그리고 그 사울의 그 내면적인 분노와 함께 두려움에 무엇이 있었냐 하면 자신의 왕됨이 다윗 때문에 빼앗길 것이고, 또한 그의 큰 욕심 중에 하나가 요나단도 자신 다음으로 왕이 되어야 하는데 그 요나단의 왕됨도 다윗으로 인하여 끊어질 거다라고 하는 두려움. 그래서 이 왕좌의 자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리가 아니라 내가 맡아야 되고 내 아들이 걸어야 되는 자리임을 욕심내어 말하는 모습을 오늘 사무엘상의 이십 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며 사람의 내면적인 깊은 욕심, 그리고 그 가운데서 있는 그 사이에 껴있는 요나단의 모습, 그리고 결국 왕궁을 도망쳐야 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이면서도 불구하고 왕궁을 도망쳐야 하는 다윗의 모습까지를 그리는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 아, 이 본문을 어떻게 같이 나눠야 할까 생각할 때 저는 이게 성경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이런 방식으로 성경을 읽어요. 하나님은 이 성경 말씀에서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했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데 말씀을 쭉 읽다 보니 하나님은 이 다윗의 위기 앞에서 다윗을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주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을 통하여, 요나단의 대화를 통하여 다윗이 사울의 왕궁 안에 들어가면 더 위험할 것을 알고 피할 길을 주셨죠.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때론 우리의 위기, 어려움들, 힘겨움들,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주시냐 하면 피할 길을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 이길 길을 주시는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고, 또한 요나단의 행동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내가 참 외롭고 힘들 때 그리고 아무것도 없을 때라 할지라도 나와 함께 돕는 자를 보내셔서 때로는 그 돕는 자로 하여금 위로하기도 하시고 도움을 받기도 하시고 힘을 주기도 하시는구나. 그렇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로 하여금 때로는 나를 위로하고 도와줄 때 그냥 어, 저 사람 왜 그러지? 나한테 무슨 일 있나? 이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손길이 그 사람을 통하여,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른 이들을 통하여도 나에게 미치는구나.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신적인 그런 요소 있잖아요. 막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 하나님께서 위로 주시고 뭐 꿈으로 나타나시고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 주변 사람들의 다독임 하나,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 하나를 바라볼 때마다 야 그래, 한편으로는 그 사람이 참 도와준 거 고맙고 귀한 것 맞고, 그렇지만 그 더 깊은 의미에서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세우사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손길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아, 하나님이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또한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도 교회 공동체들을 통해서도 우리 가운데 때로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기쁨 주시는 것들을 맛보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세워나가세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때론 지치고 힘들 때 힘을 주시고 도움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이제 이십일 장부터 보면 다윗이 이제는 왕궁에서 도망가서 홀로 외로이 도망을 다니다가 세력을 만들고 하는데, 이 말씀을 읽으며 그래, 어떤 사람도 다윗의 곁에 같이 가지 못하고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곁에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곁에 하나님 계심에, 여러분들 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오늘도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면 다윗이 그렇게 왕궁에 들어가지도 못할 때에 요나단이 그에게 아버지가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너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물어보며 자세히 도와줬던 장면과 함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통해 맹세하오니 내가 너를 하나님께서 계속 도와주도록 구하겠다. 그리고 다윗도 돌아가며 나도 너를 잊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장면들과 함께 하나님은 다윗의 삶 가운데서 정말 철저하게 그와 함께 하셨고 그의 도움이 되어 주셨는데, 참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때로는 내가 의도치 않은 억울한 일들, 힘겨운 일들, 그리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그것이 여러분들 혼자 감당해야 될 짊어져야 할 몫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도 함께 하셔서 도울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또한 힘, 힘을 주셔서 그 일들을 이기게 하시며 또한 어려운 순간에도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것들을 잘 피어나갈 수 있는 손도 주심을 바라보며, 야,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아무것도 개입하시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철저하게 함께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구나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요나단을 보게 되는데 이 요나단이라는 사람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 자신의 욕심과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칙을 붙잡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단이 야, 다, 다윗이 없어야 그래 맞아 내가 왕이 되지, 다윗이 죽어야지 내가 사울 다음에 왕가를 이룰 수 있지, 이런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대로 바라보며 다윗이 잘못한 것이 없음을 사울에게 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보시면 무엇이라고 말하냐 하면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우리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를 죽여야 할, 할 자이니라 한지라 라고 말할 때에 삼십이 절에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니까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정의가 그의 욕심보다 더 분명히 앞섰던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이 내가 무엇을 얻을까, 내가 무엇을 가질까 보다 하나님이 무엇을 더 기뻐할까라면 오늘 이 본문에서 요나단을 바라보며 주여 나도 내 욕심과 내 욕망을 먼저 채우기 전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를 온전히 택하여 믿음으로 밀고 나갈 수 있는 은혜 있게 해달라고 구하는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 세상은 자꾸만 무엇과 멀어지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멀어져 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보다 사람이 편하고 쉬운 길로 따라 걸어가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또한 자꾸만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리고 신실한 것보다는 내가 편하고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들이 우선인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무엇을 보게 되냐 하면 하나님의 정의를 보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 말씀을 읽으며 야, 내가 요나단이었으면 다윗을 귀하게 여겼더라도 야, 내가 아버지의 대가 끊기고 다윗만 없으면 내가 왕, 그 다음 왕이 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기뻐하시니 다윗을 세우는 게 맞지. 이런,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쉬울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정의가 들어와야 올바른 길을 택할 수 있다는 것들을 바라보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무엇을 갖게 되냐 하면 누군가를 돕고 사랑해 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우리의, 우리 자신을 이렇게 은혜 안에 거하게 하지 않으면 가장 먼저 누가 보이냐면 내 자신이 보이고 누가 나를 도와주나 누가 나를 챙겨주나 이런 것만 보이지만 내가 은혜 안에 거하게 되면 야, 저 사람에게도 내가 기도해줘야겠구나, 도와줘야겠구나, 챙겨줘야겠구나 하며 바라보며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수 있는 눈과 마음이 생기듯이 요나단에게는 다윗을 바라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셔서 그를 돕고 그, 그 위기 가운데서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의 편을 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심지어는 오늘 말씀 삼십 절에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사울이 요나단에게 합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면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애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라고 말하며 그 다윗이 왕궁에 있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참 마이너스가 부끄러운 일인지 아냐라고 말하며 아, 자식에게 패역무도한 놈이라고 말하며 창을 들려고 죽이려고 하죠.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의 마음은 다윗으로 인하여 슬퍼하였고 어떻게 하면 다윗을 도와줄까라고 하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요나단이 심히 노하여 식탁을 떠나고 그달 둘째 날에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위하여 안타까워하는 마음, 그리고 또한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셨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이게 사람의 마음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지 라고 생각하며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님 저에게도 요나단 같은 마음을 주사 하나님의 정의가 내 마음속에 세워지게 하셔서 내 욕심과 욕망이 이렇게 세워져서 내 욕심과 욕망대로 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원칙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정말 한 영혼 한 영혼을 돕고 챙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구할 수 있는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이들에게 무엇을 하시냐 하면 결국 서로와 서로의 약속을 지키게 하시는데, 이 말씀을 읽으며 야 그래, 하나님은 끝까지 요나단과 다윗의 약속들을 지키게 하시는 분이라면 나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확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확실히 믿고 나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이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이 요나단의 아들을 누가 챙겨주냐면요, 므비보셋을 다윗이 챙겨줘요.
그 정말 그 장애를 장애를 가졌고 그리고 왕궁에 들어올 수 없는 그를 챙겨서 자신의, 자신의 자식과 같이 왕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하며 오늘 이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갑니다. 그것들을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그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로 하여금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셨구나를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맹세하고 약속한 것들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저 서원이 두렵기에 하지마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에게 내가 너를 떠나지도 내가 너를 버리지도 내가 너를 영원히 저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을 신실하며 지키, 신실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 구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신실하게 지켜나갈 힘을 주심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 붙드는 건 감사한 것 같아요. 제가 참 뭘 해도 이렇게 잘 그 오랫동안 막 이렇게 취미 생활을 갖고 있는 편은 아니거든요. 뭐, 뭐 운동이 취미다, 뭐가 취미다, 뭐 이런 것들 별로 없어요. 그냥, 그냥 뭐 생각해 보면 독서하는 거 정도가 취미이고 그냥 이렇게 지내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의심이 많아서 막 이렇게 누가 뭐라 그러면 이렇게 귀가 혹해서 막 이렇게 다 사고 다 갖고 이런 게 아니라 아니야 거짓말일지 몰라 가짜일지 몰라 이러는데, 성경을 볼 때마다 성경이 사실로 믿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겨지고 아멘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그저 내 마음속에 있는 그냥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은혜라면, 오늘도 여러분들과 저의 마음속에 신실하게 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 새벽에 나오시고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저 여러분들과 저의 다짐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저로 하여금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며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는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약속은 내가 너를 위기 가운데서 지키겠다. 또한 너의 외로움 가운데서 도울 사람들을 지켜주겠고 어느 곳 어느 자리에 갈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고 하신 말씀이 그저 다윗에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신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주신 말씀인 줄 알고 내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서며 또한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도우리가 그저 내가 잘했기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내 곁에 있으며 또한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도 요나단처럼 주님, 주님 앞에 신실하여 주의 거룩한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거룩한 말씀이 거룩한 원칙이 되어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구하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어느 교회가요, 그 이렇게 신문기사에 인터뷰가 떴는데 교회를 개척하면서 다짐했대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을 따라 걸어가지 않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이 중심이 되어 교회를 세우고자 한다. 근데 그 기사를 읽으면서 참 요즘 들어 많은 교회들이 상황과 많이 타협을 합니다. 환경과 많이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아예 사람들이 없으니까, 아예 환경이 이러니까, 여건이 이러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상황과 타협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붙잡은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고, 환경과 여건과 타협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능력 있기 때문이라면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힘, 그리고 또한 나의 마음속에 그냥 그렇게 진리만을 붙들며 올곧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사랑해주고 또한 또한 도와주고 섬겨줄 수 있는 사랑이 내 안에 있게 해달라고 요나단처럼 구하며, 또한 그렇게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처럼 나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 달라고 구해서 오늘 말씀 본문이 이야기하는 귀한 말씀들이 나의 삶에 잘 녹아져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방법이 내 눈에는 이렇게 짝 하고 보이진 않지만 창을 들고 그리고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손에서도 나를 건지시고, 때로는 나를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때로는 끝까지 홀로 외로울 때도 같이 동행하시며 역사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의 방법이 그저 다윗에게만 일어난 방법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역사하시는 방법인 줄 믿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또한 우리 칠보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 그 믿음으로 신실하게 주님 붙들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믿음의 삶의 자리를 올곧게 지켜나가는 은혜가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울은 지속적으로 이제 더 극렬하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고, 다윗은 그 위기 가운데서도 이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이제 왕궁을 떠나게 되는 장면을 오늘 이십 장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기 가운데서 중재자였던 요나단이 있었음을, 그리고 또한 그 내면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내 삶의 위기를 홀로 극복하고 걸어가는 것 같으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위기를 이기게 하시고 걸어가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걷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내 주변의 귀한 도우리들의 손길이 그저 아버지 하나님 내가 좋은 사람이기에 그리고 내가 좋은 일을 했기에 그 주변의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곁에 좋은 사람들과 귀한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때론 위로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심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거룩한 손길을 의지하고 어느 곳 어느 곳에 가든 간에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문제들과 어려움들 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내어놓게 하시며 신실하게 주의 약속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할 때 응답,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